에? <laughs> 제발. 자, 일단은, 자, 궁주가 노봉인으로 없잖아요. 나머지 다 있고. 그럼 궁주가 사실상 확률이 더 높단 말이지? 그렇지, 그렇지. 일단 궁주를 먹어야 되긴 하는데, 아, 궁청 봉인 떠도 좋아. 왜냐면 궁청 봉인이 지금 방상 커스텀 바로 개사기거든. 그리고, 아, 엑소 나오면 좀 슬플 것 같고, 가이아? 아, 가이아 봉인이 없지? 그래. 하, 궁주 가자. 3, 2, 1! 야! 아! 잉잉잉. 비공식 블라인드 상자깡입니다. 호호호, 이건 많이 못 볼 거예요. 어제 이제 이 뭐야, 이 원령무사랑 예, 팩토리 인형 때문에 많이 못 갔잖아요. 그래서 딱 오늘 두 번만 더 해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딱 두 번만. 진짜 나 그래, 안 뜨는 거 받아들일게. 근데 두 번만 더 하고 싶어. <laughs> 그래서 자, 가보겠습니다. 일단 습강 두 번을 목표로 할 거고요. 습강에서 이제 좀 안 좋은 거 나오면은, 선물용 나오면은 이번 주에 콤컨 하거든요. 다음 주. 예, 선물로 뿌리겠습니다. 상품으로 뿌리겠습니다. 자, 그럼 가보자. 야, 뭔 에픽이, 에픽 기대도 안 해. 씨발, 벌레는 궁주 먹고 사이드 봉이 먹었지만 기대도 안 합니다. 갑시다. 가보자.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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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 자, 일단 마일리지 좀 많이 나오면 좋겠다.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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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 괜찮아. 펀치, 펀치. 이거 진짜 잘 안 뜬다니까? 저기 <laughs> 진짜 왜 싸워, 저기. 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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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좋아. 저 데스 게이지를 채워. 님들은 티켓을 못하냐고요? 이거 대포폰으로 충전한 새끼도 있어가지고 <laughs> 막았습니다, 운영자가. 빡치기, 빡치기. 허준혁 전용이. 펀치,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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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. 아이씨, 바닥 뭐. 대포폰으로, 오! 선물용? <laughs> 대포폰으로 충전하고 결제를 안 하는 거지. 그것 때문에 빡쳐서 그냥 막았던데? 티켓 판매를? 에, 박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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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치기. 아, 하하. 제발, 제발.
스팀펑크 봉인 제발. 하나씩 까야 돼. 에? 우리 궁주 오너 나는 벌레 선생님이 에? 하나씩 깠어. 하나씩 까야 돼 이거. 아씨. 아, 안됐다. 뜬놈 말 들어야지. 노래도 이런 거 안 들었어. 에? 이런 노래, 이런 이상한 노래 안 들고 이거 들었어, 이거. 그렇지, 이거. 이런 거 들으면서 이제 깠어. <laughs> 가자. <laughs> 자, 이대로 가는 거야. 저. 부푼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빨간 주제 아예 안 뜬다. 얼마나 애들 참았다가 수요일에 다 지른 거야? 저기? 뱁새가 황새 따라가면 다리 찢어지긴 하지만, 에? 난 다리 길어. <laughs> 에. 도페라 준영. 베릴로스 초대박. 저거 현금으로 따지면 <laughs> 씨발 10원 하겠다 진짜. 프로즌 디펜서. 언젠간 나 저거 몰라요. 선물용. 저런 악세가 뭐냐. 진짜 악세사리 뭐 영상 찍을 거 없을 때 저거 이제 멍자 유튜브 가서 <laughs> 이제 그 악세사리 기술표 보고 이제 저거 연구해 가지고 영상 찍기용 악세사리 중 하나입니다. 디바인 세이버, 저 길티기어 표절. 처음 풀리자마자 어차피 아무도 안 써. 저 새끼 비트가 빅토리아 스티워크 먹었어요. 저거 내 건데. 저거 내 건데. 나는 씨발 쓰레기 3종 세트 주고. 추가 사냥이요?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나마 이제 후보를 뽑아드리자면은 프래그먼트, 원령무사, 팩토리 인형 정도? 만질 거 없어요, 나머지. 솔직히 까고 말해서 나머지 만질 거 없어. 그 다음 스팀워크 버그 좀 수정?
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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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근데 난 팩토리 인형 존나 잘 만든다 생각하는데 내가 데몬 버클러를 많이 써서 그런가? 난 그거 지금도 개사기라 보거든요. 1대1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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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가디언 스피어 워크 패션. 나보다 데몬 버클러 많이 쓴 새끼만 대답하셈. 그 학생은 잘 써야 좋은 거지. 아, 근데 왜 안 뜨냐? 야, 이 벌레 새끼야. 지금 운빨 떨어지게 여기 있지 말 꺼져! 15채널 말고 꺼져. <laughs>
아, 갱신 중지하는 거 까먹었다.
아, 룰준이 36개월째 구독적으로 윙크.
그래도 히읗응쓴 왜 벌써 3년이냐?
어저 윙크 저으로 윙크. 그래 그래, 텍사스에서 구독이야. 아, 아, 나는 왜 안 줘, 씨발. 이 노래 쓰레기야. 내 스타일대로 까. 내 스타일대로 해. 주력 펀치, 주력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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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 제발, 제발, 제발. 멍핑춘이도 망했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그거 보면 존나 무서운 게 내가 스페셜 판도라 대충 20번 깠다 치면 되거든요? 그럼 그중에 공주 딱 하던 거야. 존나 확률 낮아. 제발. 카페 1,000만원 질러도 안 나온 사람 있어? 그 사람 그 개구리잖아. 개구리 스킨 낀 사람. <laughs> 로터스님 저번 빼고 다 망했다니까? 올킬 당했어, 에? 그 사람 뭐 시즌마다 1,000만원 지르던데? 비시즌엔 한 100에서 200 지르고. 자, 마지막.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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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 지금 공주 200에도 못 산대요. 빡치기, 빡치기, 모두 여기. 가자. 자, 왔습니다. <gasps> 세 번 할 수 있네? 이야! 이야, 두 번 말라네. 세 번! 와! 이야! 이야! 아! 아! 아유, 그보자. 자, 야, 지금 이 정도만 더 해야 되잖아, 진짜. 야, 나 진짜 이런 나를 위해 <laughs> 열심히 살아왔다고. <laughs> 제발. 제발. 가자.
갑시다. 와, 존나 떨려. 가슴 아파. 갑니다. 일단 가리고 할게요. 첫 번째는. 에? <laughs> 제발. 자, 일단은, 자, 궁주가 노봉인으로 없잖아요. 나머지 다 있고. 그럼 궁주가 사실상 확률이 더 높단 말이지? 그렇지, 그렇지. 일단 궁주를 먹어야 되긴 하는데, 아, 궁청 봉인 떠도 좋아. 왜냐면 궁청 봉인이 지금 방상 커스텀 바로 개사기거든. 그리고, 아, 엑소나면 좀 슬플 것 같고, 가이아? 아, 가이아 봉인이 없지? 그래. 하, 궁주 가자. 3, 2, 1! 야! 아! <laughs> 제발. 어디에도 쓸모없는 벙선 쓰레기 인수형. 자, 두 번째 갑시다. 어려! 열 번째, 주력 번째. 제발, 진짜. 나 먹은 거 없어. 나 먹은 거 헬리오 신목이야. 제발. 제발, 하나, 둘, 셋, 뿅! 오! 나쁘지 않아요. 현역입니다. 현역 앞에 아서리 두 개 먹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자, 가자. 진짜 마지막이야. 진짜 마지막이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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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주자. 제발. 번째 번호가, 제발, 제발. 아! 세배다. 예. 게임 끝. 감사합니다. 아. 오늘 바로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